안녕하세요. 스마트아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엑스 파이브 모델별 할인과 견적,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는 이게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재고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요. 어, 문의를 주시면 문의 주시는 시점의 재고를 다시 한번 확인해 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십 디 재고부터 볼 건데요. 어, 지금 엑스 파이브는 삼십 디 재고가 어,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다른 모델보다 여유가 이렇게 있으니까요. 요런 게 있다라고 한번 봐주시고, 어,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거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재고 리스트고요. 어, 동일하게 삼십 디 모델입니다. 보시면 칠 인승의 X라인 모델이죠. 뒤에 이제 외장 색깔이고요. 앞에 게, 뒤에 게 이제 시트 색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칠 인승짜리 모델 나와 있고요. 네, 다음 모델도 보겠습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삼십 디 모델이고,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 네, 요즘에, 어, 이제 지금 나와 있는 물량이 풀-, 끝나면 아무래도 디젤 모델은, 어, 많이 구하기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젤이 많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네, 요거 끝나면 이제 많이 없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있고요. 다음은, 어, 가솔린 모델이죠. 사십 아이 모델이고, 요것도 칠 인승 그리고 M스포츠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사오이 모델입니다. 사오이 모델은 구하기가 굉장히 힘든 모델이죠. 이런 것들은 즉시 출고 재고가 나와도 바로바로 판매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바로 소진되는 아주 이제 인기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X라인만 있네요. X라인만 이렇게 세 대 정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 다음 이제 견적 한번 확인해 볼 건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엑스 파이브 사오이 모델로 봤고요. 어, 일-, 일단 신차 가격이 중요한데, 왜냐하면 요즘에 옵션들이 뭐 다 각기 다르게 들어오기 때문에 신차 가격이 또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신차 가격을 항상 먼저 확인해 주시고, 견적 조건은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선납금 이십 퍼센트 조건인데, 어, 저거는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하시고, 지금 보시면 리스 견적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저 저렴한 순서대로 나와 있는데, 이 견적 조건을 하나라도 변경하게 되면 이 저렴한 리스사도 바뀝니다. 그리고 이 리스 견적이 매달 바뀝니다. 매달, 어, 캐피탈에서 이 이자율도 틀리고 마진율도 틀리고 뭐 전략 차종들 뭐 이런 게 틀리기 때문에 그때그때 이제 견적을 다시 보셔야 되고, 이렇게 저희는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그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는 것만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오늘자는 제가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저렴한 순서대로 나왔는데, 다음 달에는 또 이 순서가 바뀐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삼십 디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할인은 구백오십만 원 적용돼 있고, 근데 이 할인이라는 게 사실, 어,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요즘에는 이 재고마다 할인이 또 다릅니다.
딜러사별로 할인도 다르지만 어떤 재고냐, 그러니까 피투냐 피원이냐에 따라서 할인이 다르고, 그리고 제휴캐피탈이 뭐 어디로 돼 있냐에 따라서 할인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고, 어, 정확한 거는, 어, 나한테 이제 문의를 주셔가지고 견적을 직접 받아 보셔야 나한테 이제 진짜 실제로 적용되는 할인율과 견적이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런 거는 이제 변동폭이 크니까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리스와 렌트 견적이고 육십 개월 이만 킬로 선납금 이십 퍼센트 조건인데 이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뭐 견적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입차는 렌트보다는 리스가 납입료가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대부분 리스로 진행을 하시고, 근데 또 리-, 렌트만의 또 장점이 있어서, 어, 렌트가 맞는 분들이 있고 리스가 맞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모델 보겠습니다. 다음은 사십아이 모델이고 할인은 지금 최대 구백만 원까지 적용이 돼서 구백만 원 적용했을 때의 견적입니다. 네, 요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사오이 모델입니다. 할인 지금 구백만 원까지 되고 있고요. 뭐 어, 어디는 지금 천만 원까지도 되는데 천만 원까지 되는 데는 지금 좀 드물기 때문에 제가 구백만 원으로 그냥 평균적으로 했습니다. 왜냐면 천만 원까지 들어가는 데는 그 조건부가 붙기 때문에 일단 그런 거는 제외하고 보통적인 견적으로, 예, 봤습니다. 그리고 또 신차 가격 봐주시고, 요것도 리스와 렌트 견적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뭐 아시겠지만 수입차는 어차피 계약했을 당시에 이제, 어, 할인율이 적용되는 게 아니고 출고했을 때의 할인율과, 어, 견적이 적용됩니다. 근데 요즘에 금리 인상 때문에, 어, 리스든 렌트든 약간 월 납입금이 많이 상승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되도록이면 즉시 출고 재고로 찾아서, 어, 바로 그달 견적을 받으면 그달에 출고할 수 있는 게, 어, 가장 이제 변동 없는, 어, 거라고 보시면 되고, 요즘 또 다음 달에도 금리 인상 예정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비싸질 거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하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